빵을 먹고 싶은데 피자가 좀 먹고 싶어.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 먹냐면, 다이어트 시작하면은 빵이 굉장히 땡겨요. 저도 다이어트 할 때 빵이 굉장히 땡길 때가 많은데요. 피자가 굉장히 많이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먹어야지 하고 먹다 보면 다이어트는 끝났어 하면서
어이가 없네.
그렇게 찾고 찾고 찾다가 발견한 빵을 끊을 수 있는 꿀팁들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브로드입니다. 오늘은 빵을 끊을 수 있는 꿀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다이어트 할 때 빵 끊기가 굉장히 힘드시잖아요. 오늘 제가 그 꿀팁들을 담아놨으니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요, 빵 소비량을 줄인다입니다. 빵 소비량을 줄여? 뭐 어떤 걸 줄여야 되지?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예를 들어 일주일에 9번, 10번 이렇게 먹었다라고 하면 일주일에 7번으로 한번 줄여보는 거예요. 또 7번으로 줄이는 걸 성공했다면 6번, 5번, 4번, 3번 이렇게 줄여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이게 말은 쉽지 시작하면 되게 어렵지 않겠냐라고 말씀을 많이 하세요. 하지만 빵을 먹을 때 딱 한 가지만 인식을 하시면 됩니다. 아, 내가 이번 주에는 딱 한 번만 덜 먹기로 했으니까 안 먹어야겠다 라는 생각을 갖고 한다라고 하시면 조금 더 빵을 줄이기가 편하실 거예요. 그렇게 한 번씩 줄여나가게 되면 어느 순간 빵을 먹는 횟수들이 굉장히 많이 줄어 있을 겁니다. 저도 무조건 빵이 먹고 싶으면 빵을 먹었는데, 아, 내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줄이기로 했으니까 줄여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으면은 그 빵을 안 먹게 되고, 다음에도 아, 뭐 굳이 먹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렇게 되면서 빵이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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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더라고요. 그렇게 빵량을 줄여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내가 빵을 안 먹어야지 생각해서 극단적으로 빵을 안 먹기 시작하면 더 먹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7번, 10번을 일주일에 먹었다라고 하면은 1회씩만 줄여보는 거를 일단은 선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요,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간 음식들을 먹는다입니다. 빵 같은 경우는 정제탄수화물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내가 빵을 먹게 되면 굉장히 내 몸에 빠르게 흡수가 돼요. 혈당을 급격하게 올라가고 또 급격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급하게 배가 불렀다가 또 급하게 배가 고파지는 경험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빵은 먹어도 먹어도 배가 부르지 않는다라는 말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식이섬유가 많은 채소나 과일류 같은 음식들을 많이 먹어주게 되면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어 있기 때문에 빵이 그렇게 땡기지 않아요. 내가 만약에 빵이 먹고 싶다 그러면은 방울토마토를 한 줌 먹는다라거나 샐러드를 좀 먹는다라거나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들을 먹어준다라고 하면 빵을 먹는 횟수가 많이 줄어들으실 거예요. 세 번째는요, 대체식품을 찾는다입니다. 빵을 먹고 싶은데 피자가 좀 먹고 싶어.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 먹냐면 양배추 피자 레시피를 찾아서 양배추 피자를 해서 먹어요. 밀가루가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 양배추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만 먹어도 포만감이 급격하게 올라오지만, 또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 먹다 보니 살은 그렇게 많이 찌지 않습니다. 양배추 피자 만드는 레시피에 대해서는 여기 영상 위에다 걸어놨으니까요. 1분 정도 투자하셔서 보신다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아니면 피자가 아니라 좀 달달한 도너츠 같은 빵이 먹고 싶다라고 하면 프로틴으로 만든 레시피를 한번 찾아보신다라거나 이렇게 대체식품들을 찾는 습관을 들인다라고 하시면은 내가 먹고 싶은 음식들을 조금 더 건강하고 살이 좀 덜 찌게 먹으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오늘은 제가 빵을 끊을 수 있는 방법 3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이 부분들을 잘 적용하셔서 꼭 빵을 끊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